지금부터 시작하노라! 시작하노라! 이 뚜밤밤밤밤. 알잖아 너를 이토록 사랑하며 기다린 나를. 뭐가 그리 바쁜지 너무 보기 힘들어. 넌 도대체 뭐하고 다니니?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.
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껏 숨겨왔던 많은 말들.
뭐 하시는 거예요? 아하. 뉴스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? 이거.
짐 살라빔 짐 짐 살라빔 짐 짐 살라빔 짐 짐 짐 살라빔 짐 짐 살라빔 짐 짐 살라빔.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줘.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줘. 내 피땀 눈물, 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. 당신은 은밀한 사람. 아, 당신은 철없는 사람. Thinking, thinking, little star. 생각을 하라고 이 새끼들아. 디제이 민, drop the beat! 빵! 삐! 어떤 랭킹의 세계에 빠져보시죠. 김민아가 보고 싶나? 어떤 랭킹으로 찾아오세요. 메모리 나나나나나 메모리 나나나나나 메모리. 오! 기약 없이 떠나버린 나의 사랑 리베카. 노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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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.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미나.
둥근 해가 떴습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천이십 년 화이팅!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부탁해요. 아이고 왜 이렇게 피곤할까? <laughs>